안녕하세요. 이번에 중구청장 재선거 후보 새로운 미래당 윤양수 인사 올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. 왜 중구청장으로 나왔느냐고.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중구의회 의장으로 해보니까 의장으로 하는 것은 정치적인 행위지만 청장은 행정적 지도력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구청을 잘 이끌 수 있다고 하는 판단을 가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전 중구가 더 나은 중구를 만들어 가려면 윤양수가 꼭 필요하다는 판단을 했습니다. 우리 중구가 경제가 활성화되고 삶의 질이 높아지는 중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 윤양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재보궐선거에 출마를 했습니다. 중구민 여러분, 저는 윤양수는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는 일을 해보겠습니다. 중구의 낙후된 지역, 도심지의 재개발, 재건축, 삶의 질을 높이는 대전 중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윤양수는 합니다. 윤양수는 할 수 있습니다. 중구민 여러분, 기대해도 좋습니다. 저에게 표를 몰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